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첫날이 밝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가 새해 첫날부터 팔 퍼센트 가까운 급등 흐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최고가는 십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고점을 찍은 상황이고요. 엔에스티 거래에서 추가적으로 지금 고점을 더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아까 십이만 구천육백 원까지 또다시 고점 흐름을 갱신해 나가면서, 어, 새해 첫날부터 굉장히 또 심상치 않은 흐름이 연출되고 있죠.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십육 년도 과연 삼성전자가 얼마까지 가겠는가 라고 하는 궁금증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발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지-, 어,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굉장히 수익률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 너무나도 더할 나위 없이 좋긴 하겠지만, 만약에 삼성전자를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하려고 했다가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직 이십육 년도가 이제 막 시작된 만큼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나 이십육 년도는 우리가 현재 병오년이라고 해서 붉은 말의 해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현재 증시에서 가장 많이 또 얘기하고 있는 게 뭔가요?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이십육 년도에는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모습을 새해 첫날부터 지금 보여줬다라고 하는 거고, 삼성전자 같은 대형 종목이 오늘 팔 퍼센트 가까운 급등 흐름이 나온 만큼 반도체주들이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보시게 되면 오늘 한미반도체라든지 제주반도체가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굉장히 강력한 반도체주들이 시장을 전부 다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으로써 현재 코스피 시장을 같이 보시면 코스피 시장도 오늘 이 점 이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천삼백 포인트라고 하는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새해 첫날부터 지금 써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구백사십오 포인트까지 돌파하면서 코스닥 역시 천 포인트를 향해서 지금 가고, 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라고 하는 종목에서 올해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오늘 굉장히 어, 핵심적으로 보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를 보실 때 있어서 딱 세 가지 정도만 핵심적으로 지금 짚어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라고 하는 부분, 두 번째로는 재료가 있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나 하락을 좌지우지하는 이 수급의 중요성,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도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재료적인 부분은 삼성전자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반도체 산업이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자, 그럼으로써 오늘 현재 오늘 나온 뉴스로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면 자, 오늘 증권사라든지 여러가지 뉴스들 소식들만 보더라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올해 세 배 전망된다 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를 십오만 오천 원까지 지금 상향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새해 첫날부터 사천삼백 포인트로 가는 코스피를 신고가 달성을 이끌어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앞으로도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현재 삼성전자가 진행하고 있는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추가로 디램 같은 경우 반도체 재-, 재료가 계속해서 살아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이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기 때문에 그 이십육 년도 뿐만 아니라 이미 이십칠 년도까지도 지속 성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이십육 년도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걱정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어떤 악재가 나오더라도 현재 이 추세 자체를 꺾어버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중요한 건 결국에 여러 가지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실질적으로 이 수급이 얼마나 뒷받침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 주가까지 끌고 갈 수 있냐 없냐를 따질 수 있는 거죠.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특히나 외국인들, 외국계 증권사가 굉장히 많이 보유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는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오늘 아침부터 빠르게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과 함께 지금 현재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프로그램 매수 유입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매수세가 증가하는 흐름과 주가가 그대로 상승하는 흐름이 똑같이 연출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프로그램 매수세를 누가 주체가 돼서 들어왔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이피모건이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가 오늘 이백육십만 주나 되는 대량 매수세로 들어오면서 삼성전자의 팔 퍼센트 가까운 흐름을 오늘 외국계 증권사가 끌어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추가적으로 오늘 하루만 제이피모건을 보더라도 이 정도인데 다른 증권사들의 매수 주체를 확인해 봤더니 추가적으로 순매수 거래 순위에 올라와 있는 외국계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메릴린치 같은 경우는 현재 오백만 주 가까운 물량을 사들이고 있고요. 자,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지금 육백만 주 가까운 물량, 그리고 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오늘 하루만 해도 이백육십만 주에다가 지금 누적으로는 오백오십만 주까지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제이피모건은 지금 십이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순매도 물량이 지금 순매수 물량으로 전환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신고가를 가고 있는 삼성전자에서 이와 같은 매수 물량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을 지금 예측해 본다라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수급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탄탄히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중요한 건 결국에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 여기서 항상 우리가 중요한 게 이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입니다. 메이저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외국인과 기관을 말하는데요. 자, 개인들이 한 대략 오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메이저들은 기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게 됩니다. 어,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라고 하면 외국 메이저들 같은 경우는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 두 수급 주체의 차이가 다섯 배나 많은 수익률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이 아무리 난다긴다 하더라도 메이저들의 어떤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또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삼박자를 절대 개인 투자자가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결국에 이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그들이 언제 어디서 사는지, 언제 어디서 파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그들의 그림자를 따라다녀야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현재 메이저들은 어떤 매매 패턴을 가져가고 있냐면 흔히 알고리즘 매매라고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게 흔히 프로그램 매수라고도 합니다. 이 프로그램 매수라고 해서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인데, 메이저들이 컴퓨터에다 프로그램으로 입력값을 넣어놓게 되면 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매수 주문과 매도 주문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처럼 주가가 급등하는 흐름에서도 이 프로그램 매수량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빠르게 들어오면서 매수가 또 다른 매수를 불러들이면서 주가를 급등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가를 급락시키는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한번 쏟아지게 되면 이 매도가 또 다른 매도를 불러들이면서 주가를 끌어내리는 급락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결국에 이 메이저들이 어떤 매매 패턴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 급락을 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 주가는 항상 상승과 하락, 이 등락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들의 매매 전략에 따라서 우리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따라서 하면서 수익을 계속해서 끌어올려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매매 패턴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검증을 통해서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그들의 추적 신호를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추적 신호가 나오게 되면 이 메이저들이 어떤 특별한 매수, 매수 전략, 매도 전략을 파악해 볼 수가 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되는 부분이죠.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에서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포착되는 매수 신호들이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이 매도 신호와 함께 메이저들이 매도 타점을 우리가 빠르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랍니다.
자, 그럼 최근에도 삼성전자가 지난 십이월 달부터 저점 매수에서 다시 한번 빠르게 메이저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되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올해 시작과 동시에 굉장히 큰 폭의 수익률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항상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방송이나마 라이브 방송에서 다 알려드리고는 있는데요. 다만 좀 아쉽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대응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것과 또 여러분들 중에 혼자 매매해 보시겠다고 여기저기 치고박다가 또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아직 많다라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보완할 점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한 끝에 지금은 많은 분들께 이 문자를 통해서 그나마 빠르게 매수 매도 타점을 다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중간에라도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어, 제가 연락처를 여기다가 간단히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번 이곳으로 삼성전자의 앞에 간단하게 삼성이라고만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여러분들 문자가 오는 대로 제가 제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이라고 간단하게 좀 저장을 빠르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쉽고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이 매수매도 신호가 나오자마자 알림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는 만큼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률을 더 지속적으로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여기서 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그럼 혹시 이거 뭐 유료 신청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돈이 드는 거 아니에요? 걱정들 하시는데요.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어, 굳이 제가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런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다른 건 뭐 더 필요한 거 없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또 얼마나 구독을 많이 눌러주셨는지, 좋아요를 또 얼마나 많이 눌러주셨는지 볼 때마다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고 또 영상 제작에도 큰 원동력도 되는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도 제가 이렇게 방송 중에 대가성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더니, 아니 그냥 혼자 해도 충분히 수익 잘 낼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요. 어, 벌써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도 꽤 오랜 시간 흘러가고 있고, 제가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만 하루 종일 보고 산 지도 벌써 십오 년이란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어, 이 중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십 년이란 시간은 손실을 봤었던 시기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되돌아보면 결국 손실도 손실이지만 이 십 년이란 시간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시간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나마 이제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뭐 수익을 내고 있는 것 뿐인데요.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물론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을 내고 있는 것 뿐이죠.
어쨌든 이렇게 십오 년이란 시간이 흘러간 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은 딱 한 가지 정도밖에 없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생각해 보시면 이 긴 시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오랫동안 혼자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지금도 함께 하면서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아끼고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제 연락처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종목 상담이라든지 궁금한 것들, 이런 건 어떻게 하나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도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그럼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번으로 삼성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또 이십육 년도 굉장히 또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다, 있으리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관심 종목, 시크릿 종목을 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스페이스X, 미국 기업의 핵심 종목인 주-, 어, 스페이스X와 오픈 에이아이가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이 시점과 맞물려서 우리 최대 수혜 기업을 지금부터 준비해서 포트폴리오에 편입한다면 굉장히 큰 폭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굉장히 큰 수익률을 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다가 어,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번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저 시크릿 종목을 알기 위해서는 비밀이라고 또 추가적으로 문자를 같이 함께 삼성 비밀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타점과 종목명까지 모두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